안녕하십니까. 조금 띄고, 예, 안녕하십니까. 관광자원 해설론 삼 주차 첫 번째 동영상입니다. 삼 주차 첫 번째 동영상입니다. 어, 주초에 지금, 어, 촬영을 하고 있는 날짜는 구월 십일 목요일 오후 한 시 반입니다. 주초에 학교에서 공문이 왔습니다. 삼, 사 주차까지는 어, 인터넷으로 강의를 하고 비대면 강의를 하고 오 주차부터는 어, 대면 수업을 한다. 그렇다고 백 퍼센트 대면 수업은 아닌 것 같고요. 반반씩 나눠서 하는 그 대면 수업을 한, 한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어, 학교 홈페이지나 참고로 해서 언제 와야 되는지를 알, 확실하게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 대면 수업을 하실 때는 교재를 반드시 지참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 우연찮게 학생, 학교 온 학생하고 얘기를 했는데 출석 리포트의 답을 서로 가르쳐 준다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그것까지는 제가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저는 공정함을 표방하기 위해서 어, 리포트를 내는 것이고, 학생들이 거기에 대해서 하는 거는 지금 현실적으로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해서 공정하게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수강 정정 기간이 다 끝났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리포트 제출일이 일주일 이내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조금 신경을 써서 하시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 교재 십사 페이지 관광자원 해설의 철학, 철학이죠. 굉장히 거창해요. 해설의 철학, 철학이 뭐냐? 철학 그러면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고 여러 가지 사상가들도 나오고, 아리스토텔레스, 인상적인 말은, 어, 스피노자, 아리스토텔레스 네 자신을 알라. 아, 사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한 말이 아니죠. 그 신전에 써있는 말을 갖다가 사람들이 잘못 생각을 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고 그러고, <clears throat> 또, 또 한 가지는 스피노자, 내일 지구가 멸망을 해도 나는 한 그루의 사과나무를 심겠다. 뭐 백 퍼센트 동의하기는 저는 어려워요. 그 세계적인 사상가를 따라갈 수가 없어서 그런지. 그죠? 저 시끄럽죠. 어, 모 장관의 아들이 뭐 군대가 어쩌네 저쩌네 했는데 뭐 그거는 어느 한쪽 편을 들 수가 없고 확실하게 나온 게 아니기 때문에, 근데 어쨌든 듣는 입장에서는 그닥 유쾌하지는 않지요. 어, 또 오늘 하여튼 복잡해요. 정리가 안 되고, 아침에 출근하면서는 보통 라디오 시사 프로를 듣는데 맨날 뭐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하는 얘기 하다가, 아, 그래서 음악, 오늘부터는 음악 프로를 듣고 그러면서 오니까 조금 조금 낫더라고요. 아침에 와서 학생들의 이메일에 대-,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뭘 했죠? 예. 이메일에 대답을 하고 신문기사 스크랩, 출제한다는 신문기사 스크랩을 했고, 그 다음에 오전에 일 학년 강좌 하나를 촬영을 마치고 업로드를 했고요. 아직 도어에는 올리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업로드를 했고요. 그 와중에 또 방역한다고 뭐 불쑥 문 열고 들어와서 내가 한다고 그러고 내보내고요. 약 뿌리는 거는 그닥 효과가 없다고 그러는데 하여튼 골치 아프고 복잡하고 신경을 안 쓰려고 자꾸 내 일을 하려고 그래도 자꾸 주변 상황이 짜증나게 하네요. 외부 심사도, 아, 외부 심사 하나 한 거는 줌으로 하나 했고요. 자문회의 하나도 또 줌으로 하나 했고요. 상당히 불편하더라고요. 뭐 점점 점점 나아지겠죠. 그런데 그런 비대면 그거는 앞으로도 활성화가 될 것 같아요. 어저께 뉴스를 보면, 지역 엠비씨를 보면 항만공사에서 지역의 그 선사 선박회사들이죠. 그러니까 한일 운항하는 회사들의 한테 지, 어, 보조금을 이천인가 삼천씩 지급을 한다는, 액수는 정확하지 않습니다만 지급을 한다는 얘기를 들었고요. 이유는 뭐냐면 지금 선사 하나는 부도가 나서 선박은 경매 처리를 하죠. 그 왜 그러냐면 작년에 그, 그게 있었죠. 독립운동은 못해도 불매운동은 한다. 어, 독도가 뭐, 하, 일본이 자기 나라 땅이라고 우기고 어쩌고저쩌고 하는 말을 했다가 올초 조금 낮았다가 다시 코로나 때문에 뭐 거의 승객이 영 명에 운항을 전혀 못하고 있으니까 버티다 버티다 부도, 부도를 낸 것 같아요. 근데 정부에서 지시가 와서 항만공사에서는 지금 지역의 선박회사를 살리기 위해서 지원을 한다고 그러죠. 도대체 왜 그럴까? 그러니까 항공사, 어, 또 어저께 그 엠비씨 뉴스를 보면 항공사, 아, 항공사 아니고 지역 호텔, 여행사, 다 지원을 한다고 난리예요. 이유가 뭐냐면 어, 고용창출 효과가 나, 많은 이 관광 관련 업종이 무너져서 그 생태가 무너지, 생태계가 무너지면 그걸 복원하기까지가 너무 오래 걸리죠. 그러면 무너지게 내비두면 되지 않습니까? 예, 무너지게 내비두는 것도 방법인데, 그렇게 되면 사태가 진정이 되고 난 다음에 외국 업체들이 다 그 시장을 장악을 해버리게 되죠. 결국은 아까 말한 그 일본 가는 배 같은 경우는 일본 선사들이 장악을 해, 해버리면 우리는 거기에 종속이 돼요. 그러니까 선제적으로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가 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무슨 얘기냐면 지금은 굉장히 힘들죠. 여러분 선배들 중에도 여행사나 그런 데 계신 분들은 비자발적 실업자가 되신 분들도 많고 그래요. 그러나 이 사태가 지나가면 이 또한 지나가리, 이 또한 지나가리, 지나가고 나면 안정이 되겠죠. 제가 봤을 때는 오, 이번 학기에는 어느 정도 진정이 될 거는 같은데, 뭐 그건 제가 방역 전문가가 아니기라 할 말은 없고요. 어쨌든 이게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자꾸 생각의 폭을, 영역을 확장하는데 신경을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게 이 학년 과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직 여유가 있죠. 당장 급한 사 학년 학우들이 문제가 되죠. 심각한 문제예요. 우리 집에도 사 학년 하나가 있습니다만 뭐 마음을 비우니까 얼굴은 편해 보여요. 그런데 그 속은 타는 것 같더라고요. 문득문득 얘기를 해보면. 자, 어쨌든 지금 상황은 그렇고요. 어, 어, 수강 정쟁이 끝난 관계로 이번 주부터 내는 리포트는 그 제출 기간이 짧습니다. 일주일 이내로 줄어듭니다. 나중에 저한테 뭐 연기해달라고 그런 말씀 하지 마시고요. 제가 할 수 있는 공정함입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 교재 십사 페이지요. 관광자원 해설의 철학 할 건데요. 철학은 골치 아픈데요. 철학은 뭘 목표로 사느냐 그거죠. 아, 저는 단순해요. 저한테 안범용 너 인생 철학이 뭐야? 그러면 행복하게 사는 거. 그죠? 거기서 더 들어가면 뭐 행복의 기준이 뭔데? 뭐 여러 가지 골치 아프겠죠. 근데 어쨌든 여기를 보면 어, 이 사람은 그냥 철학이라는 걸 갖다 오고서 우리들 유산 해설의 목적, 목차를 쫙 보면, 목차를 보면 철학이 생길 거다 그러는데 그건 안 생기고요. 요 매 학기 리포트를 냈던 게 있어요. 요게 이제 Interpretation of Cultural and Natural Resources. 그러니까 문화자원과 자연자원을 어떻게 interpretation, 해석, 해설, 번역, 그러니까 그걸 할 건가거든요. 그 페이지에서 발췌한 거예요. 그거를 요, 요 책, 요 책에, 요 책에 한 페이지를 묶었어요. 여기에 자원 해설의 철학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 지금 리포트란에 올려드릴 거예요. 영문인데. 그래서 여기 X표 한 거 말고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쭉 여기까지가 자원 해설의 철학에 관한 얘기예요. 그래서 올려드릴 테니까 요거를 한 번쯤 읽어보고 번역해보고 생각을 해보세요. 제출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단 거의 한 해 걸러 한 해는 저거를 어, 시험에 출제를 했던 것 같아요. 이번, 이번 학기에 내겠다 안 내겠다는 모르겠고, 그래서 제출하실 필요는 없으나 한 번쯤 이렇게 카피를 해서 올려놓는다는 얘기는 제가 그랬죠. 리포트를 낸다는 얘기는 뭔가 의미가 있는 거다. 그런데 이 와중에 또 영어까지, 그리고 서로 얘기할 수도 없는 상황에서 아 그래서 올려드릴 테니까 한 번쯤은 고민해 보셔라. 그러면 뭐 이건 뭐 어, 대충 제출하는 것도 아닌데 그러고 안 읽고 하시니까 제가 할 수 있는 수단은 시험에 나올 수도 있다라고 엄포를 놓는 거죠. 실제로 내기도 했고요. 백 퍼센트 낸다는 보장은 못하고요. 그럼 여러분은 하라는 거야 말라는 거야, It's up to you. 여러분한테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한 번쯤은 저걸 읽으면 생각이 조금은 달라지죠. 자, 그걸로 했고요. 그 다음에 십오 페이지 우리들 유산의 해설의 목적 부분에 어, 쭉 서양 사람들의 얘기들이 쫙 나와요. 그걸 하나 몇 사람만 읽어보면서 얘기해 볼게요. 첫 번째 거요. 관광 자원을 해설을 위한 노력은 해당 지역에 대하여 이해를 돕고 감상을 더 잘할 수 있도록 자극하기 위하여 지역의 이야기를 들려주며 지역에 대한 가치를 활용하기 위하여 계획되어야 한다. 자, 이거 보면 우리 보면 우리도 문화마을 많죠. 감천 문화마을, 흰여울 마을. 근데 일반 대중들이 잘 모르는 마을이 하나 있죠. 비석마을이라고 했어요. 비석마을. 그러니까 비석마을은 뭐냐면 산기슭에 묘지가 많았어요. 근데 육이오 때 피난민들이 내려오면서 뭐 집을 지을 돌들이라든가 그런 자재가 없죠. 그러니까 묘지에 비석을 갖다가 집에 주춧돌이나 이렇게 벽으로 세우기도 하고 했던 거예요. 그 흔적이 그대로 남아 있어요. 그러니까 아무 생각이 없는 사람은 그런 게 안 보이죠.
아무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일반인 관광객들은 그런 데까지도 안 가고 하는데 그걸 누가 가서 옆에 있는 사람이 설명을 해주면 그때의 상황이 막연하게나마 추력, 어, 추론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런, 그러니까 그 지역의 유래나 그런 거에 관해서 좀 더 나은 의미를 부여하기 위해서, 나은 의미가 아니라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다, 그런 얘기예요. 그 다음에 하나 건너뛰고요. 틸든이라는 사람이요. 너무 많은 것을 가르침으로써 자신의 허영심을 충족시키려고 애써서는 안 된다. 예, 지난 시간에도 어, 저의 여행 경험담에서 포석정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또 한 번은 안동에 무슨 민속 답사로 갔을 때, 전학년 답사로 갔을 때 안동에, 안동인가 하여튼 정확한 건 기억이 안 나요. 그래서 들어갔는데 막 뭐 어떤, 어떤 분이 나이 지긋하신 머리도 허여하신 분이 이렇게 막 서예 연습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로비에서, 한국팅에서. 그래서 아, 지역의 박물관이니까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러고 했는데 학생들은 막 초등, 초딩들도 왔었어요. 그때 뛰어다니고. 그리고 저희가 들어가니까 대학생들이라고 그러니까 앞에 누가 얘기를 했나 보죠. 일로 와보라고 그러면 설명을 쫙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되게 길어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얘기했듯이 자원 해설가들이 범하는 오류예요. 그분들은 여행은 알아요. 아, 저기 뭐죠? 그 지역에 대한 지식은 높아요. 그런데 관광에 대한 이해도가 그닥 높지 않죠. 관광객이라는 사람은 돈을 들여서 쉽게 말하면 놀러 온 거예요. 물론 개중에는 자기의 지적 영역을 더 넓게 하기 위해서 온 사람도 있으나 대부분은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그런데 그런 사람들한테 몇 시간씩 잡고 얘기를 하면 도망가죠. 그분은 중간에 뒤에서 이렇게 살짝 엿들으면 지역의 학교 교장 선생님으로 은퇴를 하셨던 것 같아요. 지금 지역 자원해설가로 봉사하시는 분들의 상당수는 지역 학교 어, 그런 데서 근무하시던 분들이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꾸 가르치려고 그래요. 그래서 뒤에서 다시 정리를 하겠지만 자원해설의 목적은 가르치는 건 아니에요. 어쨌든 뒤에 가서 정리하기로 하고요. 그 다음에는 뭐냐고, 가르침을 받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고 배우고 싶다는 마음이 일어나게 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예, 요건 마음에 들죠.
해설을 통해서 흥미 유발을 시키는 거예요. 흥미 유발이요. 관심을 갖게. 그러면 그걸 찾아서 또 오겠죠. 어, 정자여행, 정자만 그 정자요. 해월, 우리도 달맞이 고개 해월정 있죠. 해월정 무슨 또 밀양에 가면 영남루도 있고요. 어, 여덟 종류 정도가 있는데 정 해갖고 있는데 계급도 있고 있는데 정은 그 땅에 붙어 있는 게 정자예요. 루는 바닥에서 기둥을 세워놓고 그 위에 있는 게 루고요. 그죠? 근데 그런 거에 매력을 느끼시는 분들은 그런 여행을 많이 다니세요. 뭐 여러분들도 그렇잖아요. 맛있는 거 매력을 느끼면 식도락 여행하죠. 좀 더 색다른 거 먹으려고요. 근데 그게 한두 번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자꾸 음식을 접하다 보면, 그러니까 누군가가 음식 전문가가 음식에 대해서 나보다 좀 아는 사람이 요거는 요런 맛을 한번 느껴봐라, 저런 맛을 느껴봐라, 뭐 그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하다 보면 미각이 발달하게 되고 뭔가 색다른 걸 또 찾으러 가게 되는 거죠. 뭐 제주의 흑돼지라든가, 저는 어, 어, 회 같은 것도 양식이나 뭐 자연산이나 저는 구별을 못해요. 그걸 구별하시는 분들 보면 되게 신기하거든요. 근데 또 그런 걸 즐기시는 분들도 있고, 바로 잡아서 먹는 선어회도 있고 숙성시켜서 먹는 회도 있고, 그거에 따라 또 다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자꾸 그곳에 흥미를 느끼게끔, 그게 자원해설가의 역할이라는 얘기죠. 그 밑에 이제 어, 헤럴드 월린이라는 사람이요. 방문자가 셋째 줄에 있어. 둘째 줄 끝에 방문자가 최대한 느낄 수 있도록 도와주는 거죠. 이거는 이 맛이야 하고 가르치는 게 아니라 느껴보게 하는 거죠. 또 공기도 느끼게 할 수 있고요. 느끼게끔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 흥미를 느끼게끔, 위에 거하고 거의 같은 맥락이 생각이 돼요. 그냥 사람들 뒤에, 뒤에 가면 하는 거예요. 늘상 그렇듯이 이런 사람 저런 사람의 얘기를 또 한번 해보는 거죠. 그 다음에 폴 리스크라는 사람은 자원 해설은 기술적인 것과 때로는 복잡한 환경 문제를 정확성을 잃지 않는 가운데서 비기술적인 형태로 옮기는 것이다. 이를 통하여 듣는 사람의 감수성, 알아차림, 이해, 열정, 그리고 관여를 창출하게 한다. 조금 말들 어려운 단어들이 있는데요. 특별한 건 아니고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람들이 깨우치게끔 해준다는 거죠. 근데 여전히 여기서도 여기서 여기서 키포인트는 어느 한쪽에 치우치면 안 돼요.
아까 모 장관 아들의 병역 문제 가지고 얘기를 했잖아요. 그거는 제가 뭐 문재인당도 아니고 저기 한나라당도 아니고 어느 쪽으로 치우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확신할 때까지. 그런데 대부분 가르치는 사람들은 한쪽으로 치우쳐서 얘기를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신문을 보라고 그러는데요. 신문도 여러분들한테는 과제를 내는 게 시험에 출제하는 게 국제신문 부산일보에 한정을 합니다만, 그로 인해서 신문을 읽는 습관을 들이시는 분들은요, 적어도 두 가지 이상은 신문을 봐야 돼요. 그래서 보수 쪽의 신문과 진보 쪽의 신문을 그러고서 본인이 판단을 해야 돼요. 그러지 않으면 한쪽에 치우쳐 버리죠. 그래서 그 생각만 맹목적으로 따라가요. 편협된 사고를 한다는 거죠. 아, 그 편협된 사고를 하면 인생이 편협되어지는 것 같아요. 무조건. 그러니까 항상 그랬죠. 비판적인 사고를 하라고 그랬죠. 교수가 얘기를 해도 과연 저 교수님 말씀에 내가 동의를 할 수 있나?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야만 생각의 영역이 넓어져요. 됐고, 길, 또 옆으로 새니까 갑시다. 그 다음에 어, 십칠 페이지요. 스티브 밴 마트리라는 사람은 관광자원 해설은 설명하는 것 이상이어야 한다. 관광자원, 그 밑에 둘째 줄 보면 관광자원 해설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방문자의 심신 전체를 그를 에워싼 느낌 속으로 모, 모, 몰입시켜야 한다. 어, 이런 거 있죠. 우리가 산림욕을 하잖아요. 산림욕. 그죠? 그리고 산속에서 요가 같은 것도 하고요. 요새는 건강에 관심이 많죠. 그래서 산속에서 산림욕이요. 산림욕을 하는 이유는 어, 특히 오전 열 시 그 냇가에 있는 나무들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게 뭐냐면 피톤치드라는 거죠. 피톤치드. 그래서 그 아토피라든가 무슨 심한 질병에 그 효, 어, 조금 어, 영향을 준다고 그러죠. 그래서 그 굉장히 유행이었고 지금도 많이 다니시는 분들은 다녀요. 그래서 피톤치드라는 건 뭐냐면 나무는 항상 고정이 돼 있죠. 그 자리에 서 있어요. 그러니까 벌레가 오면 그냥 맹목적으로 당하는 거 말고는 방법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물리친 스스로 보호막, 방어막을 그런 향을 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향이 어, 숲 속에서 나는 향이 그런 역할을 하는 거죠. 그 대표적인 물질이 이제 피톤치드라고 그러는 거고요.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산속에서 요가라는 거를 보면, 요가 같은 걸 하는 거 보면 산속에 들어가서 그냥 눈을 감고 자연을 느끼라고 그러죠. 바람을 느끼고 소리를 느끼라고 그러죠. 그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혼자 갔을 때는 초짜들은 오로지 아, 저기까지 올라가야 되네. 와, 이렇게 힘든데 왜 올라왔나. 와, 언제 또 내려가나. 고통이죠, 고통. 그러니까 그런 관광객, 특히 초짜 관광객들은 고통 속에서 관광을 해요. 남들이 가니까 나도 한번 해보고 싶고. 그런 사람들한테 자연의 신비함을 느끼게 해주는 거란 말이에요. 말처럼 쉽지는 않아요. 근데 옆에서 누군가 이 해설의 기본은 설명이에요. 그러나 너무 길게 말고, 너무 복잡하게 말고, 너무 깊게 말고, 스스로 느낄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거죠. 이건 굉장히 중요해요. 매번 이 얘기는 하거든요. 왜 그러냐면 그렇게 해주시는 분이 없어요, 거의. 자기가 몇 년도 몇 가지 색깔 그런 숫자 같은 개념. 왜냐하면 지금 그분들의 연세에서는 저도 그렇지만 외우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상당수 그렇죠. 외우는 교육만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잘 외우는 사람은 대접을 받았죠. 엊그저께 그 이번에 그 의사 파업하면서 어 의사협회에서 그 신문 광고 냈다가 개, 개박살 났죠. 전교 일 등을 놓치지 않은 의사한테 진료를 받으시겠습니까? 아니면 어쩌다가 어, 지역 단체장의 의사가 되고 싶어서 단체장으로 추천으로 입학해서 열심히 공부해서 의사가 된 사람한테 진료를 받겠습니까? 뭐 그, 그따위 저기를 했어요. 아, 엘리트 의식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제 밑, 제 바로 밑에 동생도 의사입니다만은 그 나름대로 특권이 그 지금의 의사 거기에는 공감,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저는 공감하기는 어려워요. 많은 의사들이 대도시에서 하는데 강원도나 경상북도 같은 데는 의사가 없죠. 엊그제 며칠 그때 뉴스를 봤는데 음, 의사 찾아 삼만리 해야 돼요. 아이를 가지면 두 시간씩 버스를 타고 가서 산부인과 가서 진료를 받아야 되는 경우도 있고요. 저 강원도 같은 경우는요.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잖아요. 아프면 쉽게 진료를 받을 수 있어야 되고, 물론 그 인턴 레지던트들의 열악한 상황이요. 어, 연속극 같은 거 보면 잠도 못 자죠. 그냥 더부룩해 갖고 머리도 못 감고 하는 그런 걸 개선하는 거는 네, 그거는 이해를 할 수 있으나 의사 수를 줄이자는 거는 밥그릇 싸움인 것 같아요. 밥그릇 싸움. 어쨌든 끝나고 자, 옆으로 또 샜습니다. 세지 말고 가보는 걸로 하고, 관광자원 해설을 성공적으로 하기 위해서는 심신 자체를 에워싼 느낌 속으로. 네, 한 번도 여러분들 여행하면서 이런 경험을 해보신 분들은 드물 거예요. 자, 이러한 내용들이 여기에 나와요. 한 번쯤은 읽어보고 해석을 해보고, 이거 구글 번역기 돌려도 되고요. 그죠? 한 번쯤은 하면서 생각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대학은 학점 받기 위해서 다니는 데가 아니라는 그랬죠. 뭔가 나의 미래에 도움이 될 걸 얻어내기 위해서 다니는데요. 이거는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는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리고 이 앞으로도 이 자원 해설 분야는 형태가 지금의 형태에서 다른 형태로 바뀔 수는 있으나 기본적으로 없어질 수는 없어요. 그 매슬로우의 욕구 오 단계설 있죠. 생리적 욕구, 안전의 욕구, 뭐 소속감의 욕구, 뭐 그다음 맨 끝에 자아실현의 욕구, 그거에 해당이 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자아실현의 욕구의 끝에 지적 욕구, 심미적 욕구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안 없어진단 말이에요. 교수님 장담하십니까? 예, 장담해요. 저도 정년 퇴직하고 하려는 게 이거거든, 이거였단 말이에요. 지금은 조금 딴 게 있어가지고 왔다 갔다 하긴 합니다만. 그래서 이거는 프리랜서로도 할 수 있고요. 괜찮아요. 오케이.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 관광자원 해설론 삼 주차 첫 번째 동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